혹시 이런 동굴 보셨습니까? 온갖 미술 작품들이 가득하고 또 향긋한 내음을 풍기는 와인들이 즐비하고 여기에 아구찜을 즐기는 사람들로 북적이는 동굴. 최근 사용되지 않던 인공 동굴들이 리모델링을 거쳐서 전혀 다른 새로운 공간으로 탈바꿈하고 있습니다. 동굴의 이색 변신 VJ 카메라에 담았습니다.
동굴이라고 모두 칙칙하고 습할 거란 편견은 버려. 알록달록 깜짝 변신한 이색 동굴들이 있다. 무한 창작세계, 화가의 화려한 갤러리이자 냄새 솔솔 배꼽시계 자극하는 음식점으로 아이들의 과학탐구, 지식탐구, 훌륭한 박물관까지. 어서오이소. 이색 변신 별난 동굴로 초대합니다. 부산 좌천동, 이곳에 소문난 동굴이 있다는데.
여기에 동굴 있다던데.
동굴이 저 안으로 들어가면 있는데.
동굴 찾아 산만리, 대체 어디 있단 거예요?
아저씨 다 왔는데 여기입니다.
아니 이게 뭐야? 여긴 그냥 건물이잖아요. 어딜 봐서 동굴이란 말씀이셔? 아, 근데 VJ 눈을 의심케 하는 광경? 울퉁불퉁 바위돌 같은 천장은 물론 좀 더 들어가 봤더니 분명 이것은 굴이다. 동굴? 한데 동굴에서 왜 아귀찜이요? 24년 전 버려진 동굴을 식당으로 빚어 아귀찜 전문점으로 바꿨다는데.
아, 나 처음에 그냥 들어왔는데, 식당인 줄 알고 들어왔는데, 아, 들어오는 게 동굴이래요.
특이하잖아요, 동굴이. 동굴에 술 마실 수 있다는.
허나 아직도 곳곳엔 동굴 본연의 모습이 고스란히 남아있으니 떨어지는 물방울을 막으려 천장에 비닐을 덧댄 것도 그 때문이다. 거기다 지하수까지 있는데.
근데 어떻게 여기다가 동굴 식당을 지을 생각을 했어요?
그냥 뭐 하면 되겠다 싶어 했지. 그래 하면 되겠다 싶어 하니까 되대. 용도는 우리는 모르겠다. 용도는 뭐 여러 가지 이야기하니까 뭐 탄약고라는 사람도 있고 뭐 방공호라는 사람도 있고 그때 사람들이 다 쓸 거 없으니까.
대략 100년 전 만들어진 것으로 추정되는 인공동굴. 지금은 이색식당으로 그 인기를 톡톡히 하고 있다.
여기는요, 아구찜이 참 맛있고요. 또 겨울에는 따뜻하고 여름에는 시원하고 좀 분위기도 좀 특이하고 괜찮아요.
1500만 년 전 멸종한 공룡이 살아 움직인다. 마치 쥐라기 시대로 돌아간 듯 생생한 분위기. 이 으스스한 느낌을 한층 더 올려주는 이곳은 다름 아닌 동굴.
이게 원래는 그 동굴이었는데 동굴을 이용해서 저희가 박물관을 만들었습니다.
공룡박물관. 금방이라도 살아 움직일 듯 정교한 공룡뼈부터 쥐라기 시대 화석들이 즐비한데 아이들의 놀이터이자 역사 체험장으로 깜짝 변신한 인공동굴이다.
좀 신기하고요. 재밌어요.
동굴 속에 해놓으니까 실제적인 느낌이 들어서 참 좋고요. 아이들이 그런 세계에 온 것 같아서 좀 무서워하네요. 아무래도 공룡이 크다 보니까요.
수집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이제 그 많은 양이 준비가 돼 있고 그래서 박물관 하나 만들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평상시에 가지고 있었는데 이제 마치 여기가 그 방치된 동굴이 있다고 해서 와서 보고 여기서 하면 좋겠다.
박물관 옆엔 예전 모습 그대로 방치된 동굴이 하나 더 있는데 이곳이 지난 1960년대 군사용으로 이용된 인공동굴임을 한눈에 보여준다.
박물관이 동굴 안에 있다고 하는 그 자체가 상당히 그 이슈화가 되고 또 어린이들한테 그 교육적인 어떤 그런 가치가 있다고 판단이 돼서 상상 이외로 많은 관객들이 찾아주고 계십니다.
늦겨울 찬바람이 쌩쌩 부는 시골 들녘에 요상한 입구 하나가 있다. 철문으로 꽁꽁 닫힌 이곳. 안으로 들어가 봤더니 촘촘히 진열될 병들이 잔뜩 있는데 이게 다 뭔고 하니 죄다 와인병들이란다. 이름하여 이곳은 와인을 숙성하는 와인 동굴. 헌데 와인을 동굴에 저장하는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
와인을 저장하는데 그 조건이 온도가 한 10, 한 2, 3도 정도, 습도가 한 80% 정도 돼야 되는데 이 굴은 그러한 조건을 갖춰져 있기 때문에 와인을 숙성 저장하기에는 참 좋은 곳이 됩니다.
추우나 더우나 1년 내내 적정 온도를 유지하는 동굴.
길이는 한 1000m 조금 더 됩니다. 그 높이가 한 5m 한 30 정도 되고
기차는 떠나고 남은 것은 허름한 터널뿐. 그 입구엔 아직도 옛 흔적이 남아있으니 1904년부터 26년까지 일제의 군사용 터널로 사용됐다는 증거다. 씨 없는 반시로 유명한 청도. 청도의 100% 감즙으로 만드는 세계 유일의 감와인. 까다로운 제조 과정을 거쳐 만들어진 감와인은 그 즉시 천연 숙성실 동굴로 이동 저장된다. 프랑스인들도 놀라고 갈 정도라는 감와인의 맛과 향. 그 비밀은 바로 이곳 동굴에 있다는데.
1년 정도 숙성시켰는데 이러한 맛이나 진한 컬러가 난다는 것은 굉장히 품질적 면에서 기대가 됩니다. 향후에 여기서 2년, 3년 그 오랫동안 숙성시키면 어떤 맛이 날지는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헌데 어디 숙성뿐이랴. 전시 공간으로도 더할 나위 없는 동굴. 홍보 효과라도 만점이다.
이 굴을 이용한다는 게 참 이거는 우리는 상상도 못했는 거거든 사실은.
즉석 시음까지 해보는 사람들. 신기한 동굴에서 맛보는 와인. 캬, 맛 좋다.
이 장소를 갖다가 뭐 숙성 장소로도 하고 그다음에 뭐 시험 장소, 또 기타 홍보 장소 이런 장소로 여러 다용도로 사용하는 걸 보고 야, 참 좋은 아이디어라는 생각을 갖다가 가졌어요.
포항 오천읍 나지막한 야산에 댕공동굴이 있는데 허나 어딜 봐서 동굴이라고 생각하랴. 은은한 조명에 화려한 작품들까지 동굴의 파격 변신이로세.
예, 여기는 처음에는 그 동굴이었는데 버려지고 이렇게 흙이 쌓여 있었는 걸 단장해서 전시 공간으로 꾸몄습니다.
개인 작품실이자 전시실로 운영되고 있는 이름하여 갤러리 동굴. 이곳 작품들은 모두 이상곤 화백이 직접 제작한 것이다.
서쪽이 주굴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흙이 무너져서 이렇게 막아놨었는데 이 흙을 파내면은 계속 들어갈 수 있는 공백이 있습니다.
끝을 알 수 없는 캄캄한 동굴. 아직도 습한 기운이 동굴 안을 감싸고 있는 듯 60년 세월의 흔적이 눈에 띄는데.
예, 이거는 일제시대 때 전쟁을 대비한 물자 비축 이런 공간으로 아마 사용할 목적이 있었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군사용으로 만들어진 인공동굴. 허나 세월이 흘러 총칼은 사라지고 그 자리엔 한 예술가의 무한 열정만이 오롯이 배어있다. 이곳 주민들뿐 아니라 낯선 나그네에게도 활짝 문을 열어주는 갤러리 동굴.
저는 여기 뭐 살면서도 이런 데가 있는지도 몰랐었는데, 우리가 가까운데 이런 뭐 하나의 어떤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공간이 있다 하는 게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어느 화가의 자유로운 작품 공간. 작은 소음 하나 없이 자연의 공기만을 솔솔 내뿜는 동굴 속에서 예술가는 창작의 자유를 만끽하고 있다.
이 작품 하나하나도 버려진 것들을 가지고 만들었는데 궁극적으로 제가 동굴을 처음 개발한 것도 버려지고 이렇게 외면당한 걸 개발을 했다고 봤을 때는 이 돌멩이 하나 가공하는 거와 동굴을 다시 단장해서 갤러리를 꾸민 거나 같은 뜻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크고 작은 전쟁을 치르면서 하나둘 생겨난 인공동굴들. 오랜 세월 고통을 간직한 채 잠자고 있던 폐동굴들이 때 빼고 광내고 화려한 변신을 선언했다. 아픔의 흔적은 사라지고 새로운 관광명소로 자리 잡은 동굴. 이런 변화야말로 평화가 가져온 또 다른 모습이 아닐까?